대 선거가 선 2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네. 이 정당 후보들이 모두 선거 현장에서 고군분투하고 계실 텐데요. 이 제주도 인터넷 신문 방송 기자 협회에서 이 총선에 출마하는 후보들에게 자신의 공약을 유권자들에게 알려 올바른 선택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오늘은 제주시 갑선거구 국민의힘 고광철 예비 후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후보님, 이 국민의 힘 네. 제주시 갑 지역구 전략공천, 좀 상당히 많은 시간을 돌아왔습니다. 네네. 또 후보님이 전략공천이 확정되기 전까지 한 대략 10여 명 후보들이 거론이 되기도 했고요. 또 어찌 보면 결국은 이 엄청난 경쟁률을 뚫었다, 이렇게 얘기해도 될것 같은데요. <laughs> 이제 그러다 보니 좀 자질 검증의 의문을 품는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는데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어떤 면에서 자질 검증의 목소리가 나오는지 잘 모르겠고요. 일단 뭐, 뭐 왜만 있다가 제주도 와서 뭐잘 사장은 잘 알겠냐. 아 네. 이런 측면에서 뭐검 그 자질 뭐 우려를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일단 국회에서 19년 동안 진짜 학연도 없고 제주도 출신이라는 지연도 별로 없고. 제가 이제 뭐~ 오영고등학교제주도학교 졸업생인데 제 유일한 동문입니다 네. 제가 회장이고 네. 제가 총무고 제가 회원이거든요 <laughs> 그런 점에서 그 척박 기댈 데도 없는 척박한 곳에서 제가 제주 출신으로의 자긍심을 가지고 또한 언젠가는 제주도 가서 이제 출마를 해서 제주도를 위한 좀 역할을 하고 싶다는 기대와 소망 속에 차분히 준비하고 기다렸는데. 자질 면에서는 제가 뭐 업무적이라든지 네. 어, 뭐 도덕적인 측면에서도 저는 네. 충분하다 생각했고 네. 뭐 그런 점에서 중앙에서도 이 전략 공천 쉽지 않거든요. 네. 특히 보수당에서 보좌진들한테 전략 공천을 준 거는 아마 지금 얘기로는 제가 처음이지 않나. 최근 최근 네, 적지 네. 옛날 뭐. 옛 상도동계 이런 거 동계, 동계, 네. 동계 이후에 네네. 아마 저희 당의 보좌관 전략공천준 사례는 제가 처음이지 않나? 이제 아무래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뭐 그러니까 자신의 텃밭이 조금 <laughs> 넓지 않기 때문에 네네네. 또 그리고 후보님 같은 경우는 한덕. 출신이시라서 갑지었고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네네. 이제 이 현안을 어떻게 풀어갈 거냐 뭐 이런 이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면서 자질검진 음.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뭐 한덕 출신 출신은 맞아요. 근데 네. 저는 시내에서 자라고 태어났고 네. 네. 제 친구들 다가에 많이 살고요. 네. 친구의 어머니, 아버지들이 다 애월 한림 살고 음. 또 그게 이제 뭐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일 나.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네, 어찌됐든 뭐 정치 교체, 세대 교체를 네. 위해서 내려오셨고 네. 또 겸손한 자세로 발로 뛰는 유권자들을 만나 발로 뛰면서 유권자들을 만나겠다 네, 네. 이렇게 이제 약속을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김영진 후보와 이 갈등을 복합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완벽한 원팀이다 이렇게 밝히셨는데 어찌됐든 이제 보수 분열에 보수 분열 논란의 종지부를 이제 찍었다 감사드린다 이렇게 이제 밝히셨는데. 이제 이두 분이 진짜 힘을 아주 쫀쫀하게 모으셔야 상대 후보를 좀 겨룰 수 있는 네네. 그런 방안들이 네네. 나올 텐데요. 네네. 좀 앞으로 이제 어떤 전략을 두 후보가 어떤 전략으로 좀 상대 후보와 겨룰 건지 그 부분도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해주신 것처럼 우리 김영진 위원장님께서 그 동안 뭐 많이 헌신하고 네. 행해온그 부분에 있어서 좀 본인이 이제 제주에 대한 역할을 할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컸는데 그게 좀 아니, 이제 상심도 크시고, 아마 네, 그래서. 상처가 크실 겁니다. 뭐, 무수도 출마 의지를 밝히셨다가, 근데, 많은 고민과 막 고뇌를 음. 하신 끝에, 네. 보수는 이제, 이, 지금 뭐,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고 본인이 판단을 하셨고, 이럴 때, 바꿔야 된다. 근데 보수가 분열되면 안 된다. 네. 라는 큰 결, 결심으로, 아름답게 매듭 음, 지어주셨는데, 네. 뭐, 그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게 앞으로 네. 김영진 위원장님과 함께, 우리 하나의 원팀으로 해서, 이번 총선에서 네. 어, 보수의 깃발을 꽂을 수 있도록, 함께 노력을 네. 다할 네. 계획입니다. 그러면 우리 김영진 후보님은 이제 원팀이 꾸려졌는데 어떤 역할을 음. 하시게 되시나요? 선거는. 아 제가 저 무조건 네. 이제 저희, 이 저와 함께, 네. 이제 함께 하실 수 있도록, 뭐 어떤 자리가 됐든 김영진 위원장님 최대한 극진히 모시고 네. 그 김영진 위원장님에 한 걸맞는 그런 위치로 음. 어 함께 다닐 수 있도록 그렇게 네. 모실 생각입니다. 저 그리고 또 일단 이 전략 공천이 늦어지면서 좀 후보님에 대한 인지도가 좀 낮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앞서도 얘기했지만 네네. 혹시 지역 현안을 모를 수 있지 않 모를 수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어찌 됐든 김영진 후보와 원팀을 꾸리신 만큼 더 바쁘게 움직이셔야 될것 같은데요. 네. 좀 앞으로 가고도 음. 짤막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꾸 그 지역 현안 모를 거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네. 그뭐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네. 제가 좀 디테일하게는 음. 좀 모르는 부분도 분명 히 있긴 한데 큰 틀에서는 제가 늘 네. 국회에서 저희 보수 정당의 음. 그 유일한 제주도지 네. 보기 드문 저 제주 출신 네. 마지막까지 남은 보좌관이었지않습니까 그래서 제주도와 저희 보수 정당을 이어주는 가교 역할을 해왔거든요. 음, 제주도에 필요한 법안이라든지 네. 제주도에 필요한 예산이라든지 네. 이게 필요할 때 여야가 이렇게 같이 가줘야 네. 수월하거든요. 그 문제들을 처리할 때 그래서 민주당이야 여기 새석 의원 있으니까 네. 그럼 보수당에는 누가 있냐? 네. 제가 항상 도청에 요청을 받고 네. 예산이면 예산 서면질이도 해드리고 법안이면 법안 가서 그 법사위에 동기되는 한 후배들한테 얘기를 해서 이거 필요한 것들은 꼭좀 처리시켜 달라. 그렇게 제가 늘 했고요. 그런 측면은 제주, 제주도의 큰 현안들은 제가 다 알고 있고 음. 남은 기간은 아마 우리 유권자들을 만나 뵙는 게 한계는 분명 있을 겁니다. 네. 제가 뭐 내려온 지가 얼마 안 돼서 많은 주민들 도민들 만나 뵙기는 어떤 시간적인 제약이 많이 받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래서 저는 최대한 이제 언론 토론회가 몇 번의 기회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그 토론회 등을 통해서 네. 도민들께 네. 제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능력을 지르고, 뭐문 대림 후보다 아, 올려보내면 더 잘하겠구나. 라는 걸 네. 분명히 보여드릴 것입니다. 사직생의 각오로 아, 그렇죠? 최선을 다할 것이다. 네. 네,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거에 2등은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차피 정, 이 선거가 총칼 없는 싸움이라 아이, 네. 이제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이 하루를 24시간이 아니라 48시간처럼 이렇게 활용을 좀 하셔야 될것 같습니다. 이제 그렇다면 이타 후보와 비교해서 좀 경쟁력 있는 공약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주도는 뭐 일차 산업 그리고 관광 산업이 주된 산업이지 않습니까? 네. 그분들의 뭐 어려움이나 이런 건 당연한 공약이고 네. 지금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아까 이 공항을 말씀드렸고 네. 이 공항을 이 공항은 당연히 최대 과제인 거 같긴 하고 저희 제주시 간만 놓고 봤을 때는 네. 이게 그의형이라든지 이런 도심의 네. 교통 체증 문제가 가장 개선돼야 될 문제다. 네. 이를 위해서는 저도 서울에서 출퇴근 한 시간 반에 네. 길에서 허비되는 시간이 너무 맞습니다. 아깝더라고요. 네. 지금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짧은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그거에 대한 아마 불편을 가장 많이 네. 이야기하고 계시거든요. 예, 그래서, 이, 이 도심 체증 문제를, 음. 이를 테면, 제가 이제 도로교통법 관련돼서라든지, 네. 그런 것들을 통해서 분명히 해결해 나갈 생각이고요. 무엇보다 이제 상급병원, 상급종합병원 네. 문제도, 이게 좀 우리 제주도민들의 어떤 이로 복지 차원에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릴 때는 이제 수도권 권역에 묶여 있다 보니까 경쟁력이 약해서 지정되기가 쉽지 않은 맞습니다. 상황이고, 네. 그래서 경쟁력이 비슷한 네. 곳으로 권역 조정을 어. 하겠다 아, 권역 조정. 했는데, 네. 제가 이제 공약을 더저 착시, 더 세부적으로 준비하다 보니까, 제주도는 그냥 단일 권역으로 하면 되겠다. 음, 그런 권역으로, 방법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일터미, 일터미 강원도권이 그렇 그래요. 음. 강원도는 강원도 권역으로 그 강원도 내에서 경쟁하는 거예요. 제주도도 제주 세계 권역으로. 권역이 있잖아요. 네. 음, 가불, 뭐, 네. 이렇게 따지면 선거구역으로 따졌을 네. 때. 동쪽, 서쪽, 이제 음. 서귀포, 세계 권역이 있지 않습니까? 제주도도 단일 권역으로 해서 서귀포든 동쪽이든 음. 남, 저 서쪽이든 그 경쟁을 해가지고 상급종합병원 지정은 꼭 음. 하나 지정될 필요성이 네. 있다. 그렇게 꼭 만들겠습니다. 네. 뭐 단일 권역 신설을 통해서 상급종합병원도 네네. 유치하시고 네네. 또 노형오거리 교통체증도 해소하겠다. 사실 네네. 우리 저희 어렸을 때에는 친구 만날 때어 차가 막혀서 이렇게 하면 난리 났습니다. 차 막혀서 <laughs> 정말 진짜 30분을 빨리 출발해도 그 시간대 에 놓치면 굉장히 늦어가지고 아까 그러니까 제가 떠날 때 보다 지금 어 차량이 네. 너무 많이 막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때는 저쪽 한 블록에서 여기까지 통으로 네. 이렇게 막혀있거요 네, 그래서 아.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신호 받아야. 이거는 정말 좀 풀어야 되는 문제니까. 네, 이 네. 부분도 꼭 해소를 부탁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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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하나, 그 관광창 신설 얘기도 하셨던 것 같은데, 그 얘기도 좀. 제주도의 가장 또 주된 사업 중에 네, 하나가 관광산업이기 때문에, 지금 관광산업이 뭐 옛날하고 지금하고 크게 뭐 이렇게 달라진 게 네. 없는 것 같거든요. 뭔가 이제 좀. 관광 산업에 또 변화도 주고 네. 혁신도 주고 뭔가 아또 새로운 게좀 네. 많이 만들어질 수 있는 그좀 하드쿼터 같은 관광촌 네. 신설이 네. 필요하고 이거는 좀 그래도 서부권에 유출을 해서 네. 우리 제주도 관광의 전반적인 네. 전환 그런 게좀 필요. 하다고 봅니다. 또 이게 윤석열 정부의 공약 사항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 좀더 예, 예. 이런 부분을 좀안 지킨다, 더... 뭐 그거 이행 안 한다고 저 네. 뭐 어느 후보께서 말씀하셨는데 네. 아직 민기 많이 남았거든요. 네, 어? 네. 당선이 되시면 이행하도록, 이 부분도 예, 적극적으로 이끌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또 노형 오거리 교통 체증만큼 뜨거운 사안. 아까 잠깐 언급하셨습니다. 이 제2공항 건설 추진 문제 후보들 간에 굉장히 의견이 갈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입장문 내셨더라고요. 네, 네, 네. 제2공항 추진은 확실하다 이렇게 밝히셨는데 이제 그러면서 세 명의 국회의원과 이 제주도정의 힘을 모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후보님은 어떤 해법으로 이 제2공항을 풀어나가실 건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지역적 사정에 따라서 찬성이 높은 곳도 있고 반대가 높은 곳도 있는데 뭐 제가 일단 듣기로는 제주시 갑은 반대가 조금 높은 걸로 알고 네. 있는데 그거는 완전히 반대하는 건 아니고 괜히 제2공항에 따른 지금 제주국제공항의 주변 주민분들, 아니 그 제주국제공항을 통해서 들어오는 네. 그런 관광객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 제주시권 내에서 어 네, 네. 뭐그 경제에 도움을 주는 그런 게 분산될까봐 하여튼 네, 네. 상권 분산에 대한 우려가 있어서 좀 반대하는 것 같고요. 네, 네. 근데 그 문제는 제2공항이 건설되고 추진되더라도. 활주로가 생기고 항공기가 이착륙하고 노선을 만들기까지는 굉장한 시간이 네. 걸립니다. 그, 뭐, 그 과정에서 이 지금 그 제2공항 건설에 대해서 좀 우려 때문에 반대하는 분들의 어떤 문제들을 해소할 수 있는 방안도 같이 마련이 돼서 음. 그, 그게 전제 조건이 돼야 빠르게 제2공항도 추진될 수 있다. 그런 차원이었습니다. 네. 어쨌든 제2공항을 찬성하신다는 입장 아래서 네. 이뭐 상권 분산 대책도 마련하시고 네. 또 제주가 상생할 수 있는 방안도 함께 네. 마련하시겠다. 뭐 이런 의지이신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제2공항 건설에 순기능도 있지 네. 않겠습니까? 뭐 아까 노형 시내권의 교통 혼잡 문제가 있는데 아무래도 제2공항이 생겨서 이렇게, 이렇게 분산이 되면 순기능으로 그 교통도 함께 분산되는 효과도 수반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총선이 한 지금 한 20여일 앞으로 다가온 만큼 이 총선 승리에 대한 열망도 뜨거우시리라 생각합니다. 네. 만약에 당선이 되면 이 어떤 국회의원이 되고 싶으신지 아니면 이것만은 내 국회에 들어가서 꼭 이뤄내겠다 하는 공약이 있으면 도자관을 하면서 네. 뭐 주민들을 많이 만나 뵙고 그리고 여러 국회의원님을 모시면서 신의의 정치, 겸손으로 네. 잘 모시는 정치를 배웠습니다. 뭐, 뭐 배신, 모략, 위선 이런 정치를 배우지 않았고요. 저는 정도의 정치를 제 모시던 의원님들 통해서 배웠고 몸에 배어있습니다. 그래서 바른 정치를 통한 제주를 위한 새로운 힘이 되겠다는 네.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무래도 제주도가 대한민국의 1%라는 네, 말을 많이 네. 하잖아요. 그래서 뭐 약하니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제주도 대한민국 1%를 뛰어넘는 제주를 네. 꼭 만들고 싶거든요. 원래 1%가 선도하는 거아닙니까 아, 일다 <laughs> 그래서 원래 풍양계는 제주도에 네, 있거든요. 네. 뭐 그런 제주 대한민국 1%를 뛰어넘는 제주도를 네. 만들고 제가 어, 국회의원에 대한 잘 올라가서 우리 도민분들 네. 그리고 여야가 임시 뭐 총선 결과 어떻게 될지 음. 모르겠지만 제주도의 새석 의원님들. 도정이 네. 함께 도민들과 함께 지혜를 모아가지고 제주의 가치를 높이고 제주의 미래를 키우는 그런 네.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네, 또 그리고 우리 미래 세대들을 위한 좀 살기 좋은 제주도를 만드는데도 앞장 서셔야 될것 아, 같은데. 아, 그건 당연한 건데. 네, 그 네. 부분들도 좀 얘기를 해주십시오. 일단 제주도의 젊은이들이 네. 제주도를 떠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분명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좋은 직장이 없고, 네. 뭐 생활 인프라가 그래도 아직은 부족하고. 또 뭔가 가족 그니까 뭐 엄마 아빠 이렇게 가족 단위로 애들 데리고 즐겁게 이렇게 여가를 즐길 수 있는 네. 아니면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이런 게 상당히 부족하거든요 가장 첫째는 중요한 게 좋은 기업 유출을 통한 일자리 네. 창출이다 네. 이 부분은 진짜 많이 고민돼야 되고 어, 제가 뭐~ 국회에 오래 있다 보니까 뭐~ 기업들도 많이 알고 있고요 이 부분들에 대해서 기업 유치도 굉장히 심혈을 기울일 겁니다. 지금 뭐, 말씀드리긴 뭐, 이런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제가 이제 뭐, 공약 중에 하나, 좀 골몰하는 것 중에 하나도, 네. 이게 뭐, 제조업 뭐, 이런 거보다는 음. 이게 굴뚝 없는 산업. 네. 뭐, IT라든지, 네. 뭐, 코딩 훈련이라든지, 음. 아주 고부가 가치 적인 그런 미래 경쟁력 있는 일자리들이 음. 있거든요. 굳이 네. 뭐, 굴뚝이 없어도, 충분히 이제 굴뚝 없는 산업, 관련 네. 분야. 일테면 지금 우주항공 발사체가 네, 성공했지 않습니까? 네. 우주항공 산업 관련된 IT 네. 그런 좋은 기업들을 제주도로 많이 유치해가지고 뭐좀뭐 페이도 네. 좋은 기업들을 많이 유치해서 일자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면 네. 오히려 젊은이들이 제주도로 모여드는 그런 제주도가 되지 않을까? 사람 나면 서울로 보내고 말라면 그렇죠. 제주도로 제주도. 보내라. <laughs> 근데 요거를 좀 바꾸셔서 이제는. 교육을 시키로 제주도로 보내라. 그렇죠. 이렇게 네. 바꿀 수 있는 좀 좋은 공약들을 만들고 좋은 사례가 있어요. 아마 국제학교 같긴 한데, 네. 그것도 사실은 조금 이게 일반인들이 접근하기 쉽지 맞습니다. 않다. 네. 뭐 그런 점에서 네. 보통 평범한, 네. 평범한 그 가정에서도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굳이 외국으로 유학을 가지 않고, 않아도 네. 제주도에 가더라도 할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 네. 싶고 제주도에 좋은 돼지는 서울로 보내서 네. 가격 경쟁력을 높이고 사람 다시 네. 제주도로 모이게 하는 그런 정책과 공약들을 많이 준비해서 꼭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네. 네. 후보 뭐 사무실을 돌아다니면서 뭐 여러 이렇게 현수막을 봤는데 이 상당히 좀 의미 있는 현수막 같아요. 사삼 네, 동백꽃도 네. 이렇게 있고 네, 네, 네. 제주에 완전한 봄이 올 때까지 진실을 채우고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이런 메시지가 담겼는데요. 출마 선언 때도 말씀드렸는데 네. 제가 이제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쪽에 어머니 쪽으로 이제 사삼 유족입니다. 어머니가 살아 계실 때그좀 증명이 잘안 돼서 많은 혜택을 못 보고 돌아가셨는데 유족, 네. 유가족들. 증명하는 그 신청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뭐, 내일이나 모레쯤에 가서 음. 신청할 건데, 저희도 4.3 유족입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출마선할 때도 그 말씀 네, 드렸을 네, 거예요. 유자, 유 가족으로서 이 4.3의 완전한 해결을 위해서 정말 노력을 다하겠다. 그리고 아 국회에, 네. 어, 아픔과 치유의 화단, 네. 4.3 동백꽃을 중심으로 동, 대표하는, 네. 어, 아픔과 치유의 화단도 조성하겠다는 말씀 드렸고요. 그런 의미에서 그 결의를 그 다짐을 늘 갖고자 이렇게 네, <laughs> 설치하게 여기는, 되었습니다. 여기 있는 이 동백꽃의 의미가 바라지 않도록 네네. 후보님께서 이4 3의 완전한 해결에도 앞장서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 협회가 네. 야심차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고광철의 프로포즈. 이 제주도민을 아까 사랑한다 하셨으니까 이 사랑하는 마음을 뭐 짤막한 시도 <laughs> 좋고 뭐 어려우시면 편지도 좋습니다. 좀 마음을 담아서. 제주도의 아들로 태어나서 자라다가 서른에 서울로 갔다가 다시 능력을 키워 제주도의 아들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어릴 적 아버지를 일찍 보냈고요 재작년에 어머니도 하늘로 보내드렸습니다 이제는 저에게 도민 여러분 제주시가 여러분들이 제게 어머니 아버지이십니다 제 어머니 아버지를 모시는 마음으로 제가 잘 모시고 잘 섬기며 우리 제주도에 아름다운 제주도를 발전시키고 미래를 도약시키겠습니다 제주의 가치를 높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주의 어머님 아버님이 후보님의 마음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또 오늘 후보님의 마음이 유권자들에게 오롯이 전달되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유권자와 하신 약속들 반드시 지켜질 수 있기를 희망하면서 공항철 애비 본인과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